Auto Speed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과 놀라운 신형 모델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SUV 시장을 뒤흔들며 공식 공개된 바로 그 차량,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신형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차세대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모델입니다. 스포티지는 항상 실용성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꾸준히 사랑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인 변화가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signature인 tiger nose 그릴을 미래적으로 재해석했고, 그 옆에는 초슬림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부메랑 형태의 주간 주행 등이 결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은 근육질의 볼륨감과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휠 디자인은 십팔 인치부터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하게 제공되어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가 양쪽 tail lamp를 연결하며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스포일러와 스포티한 범퍼 라인은 젊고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인테리어는 마치 컨셉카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커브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파이브지 연결과 초고속 프로세서를 탑재해 반응성이 훨씬 빨라졌고, 음성 인식 기능도 자연어 처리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 역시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제공하며 육십오 와트 초고속 유에스비-C 충전 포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상위 trim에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추가되어 럭셔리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휠베이스가 길어진 덕분에 legroom이 더 넓어졌고 reclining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smart power tailgate와 숨겨진 수납 공간을 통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스포티지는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 기아의 첨단 주행보조 시스템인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되어 에이아이 기반 예측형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더 정교해진 차선 유지 보조, 자전거와 보행자까지 감지 가능한 충돌 방지 시스템이 포함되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 주행 모드가 가능해 차량이 가속, 제동, 조향을 스스로 제어하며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이백이십 마력을 내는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백팔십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높은 연비 효율까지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전기 모드로 약 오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향후 완전 전기차 버전도 추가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있어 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주행 질감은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과 정교한 핸들링으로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크루징, 가벼운 오프로드까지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지형에 따라 눈길, 진흙길, 모래길 모드로 자동 변환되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도 제공되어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음과 진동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차음재 보강 덕분에 고속 주행 중에도 조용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또 하나의 혁신적인 요소는 디지털 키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차량의 잠금 해제부터 시동까지 가능하며 가족이나 친구와 차량 접근 권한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오테 무선 업데이트로 차량 소프트웨어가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방향 정보를 앞 유리에 직접 투영해 안전성을 높입니다. 가격은 합리적이면서도 프리미엄 가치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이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풀옵션 모델은 사만 오천 달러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토요타, 혼다, 마츠다와 비교했을 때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입니다. 기아 특유의 업계 최고 수준 보증 프로그램은 장기적인 신뢰성까지 보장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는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기아 브랜드의 미래 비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다양한 powertrain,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담아낸 차세대 SUV. 컴팩트 SUV 시장에서 또 한 번의 돌풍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신형 스포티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급 최고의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신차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Auto Speed Vibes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